사랑의 벽은 육백십일 개의 남색 타일에 이백오십 개의 언어로 삼백십일 개의 사랑해라는 단어가 가득 적혀 있습니다. 사크레쾨르 대성당은 천팔백칠십일 년 프로이센 전쟁에서 프랑스가 패한 후 가톨릭 교도의 사기를 북돋기 위해 지어진 성당입니다. 에투알 개선문은 프랑스 혁명과 나폴레옹 전쟁에서 죽은 전사자들을 기리기 위하여 세워졌으며 개선문 아래에는 당시 전쟁에서 프랑스가 거둔 모든 승전보들과 지휘관들의 이름이 양각되어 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센강을 따라 파리 주요 건축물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노트르담 대성당은 고딕 건축 양식의 정수를 보여주며 천백육십삼 년에 건축이 시작되어 천삼백오십 년에 완성되었습니다. 이 성당은 프랑스 소설가 빅토르 위고의 걸작 소설 노트르담 드 파리의 배경이 되며 더 유명해졌습니다. 상스저택은 상스의 대주교를 위해 천사백칠십오 년부터 천오백칠 년 사이에 지어졌습니다. 후기 고딕 양식과 초기 르네상스 양식이 절묘하게 혼합된 고풍스런 건축물로 여겨지며 마치 하나의 작은 성 같은 이중세 건물의 외부는 작은 탑들과 정교한 장식, 그리고 창문들로 화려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생루이 섬은 과거 소 시장이 열렸던 섬으로 생루이 섬에는 십육 세기에서 십칠 세기에 지어진 아름다운 대저택이 있으며 대부분의 저택은 건축가 르보가 설계하였습니다. 콩시에르주리는 프랑스 초대 왕들의 왕궁으로 사용되었던 유적지이며 프랑스 혁명 기간에는 감옥으로 이용되었습니다. 오르세 미술관 건물은 천구백 년 당시 기차역으로 건축되었습니다. 향후 미술관으로 개조되었으며 현재 오르세 미술관에는 십구 세기, 특히 인상주의 화가들의 명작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팔레 부르봉은 프랑스 파리 칠 구 케도르세에 위치한 프랑스 국회의사당 건물입니다. 철의 여인이라고 불리는 에펠탑은 천팔백팔십구 년 공학자 귀스타브 에펠이 만국박람회를 위해 설계한 탑입니다. 에펠탑은 최고의 건축 기술을 보여주고 있으며 높이는 삼백이십사 미터, 무게는 만 톤에 이릅니다. 고흐는 네덜란드 출신의 프랑스 화가로 네덜란드 시절 어두운 색채로 비참한 주제를 특징으로 작품을 선보였습니다. 천팔백팔십육 년에서 천팔백팔십팔 년 파리에서 인상파, 신인상파의 영향을 받았으며 주작품은 해바라기, 아를르의 침실 등이 있습니다.
로댕은 프랑스의 조각가로 근대 조각의 시조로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그가 추구한 웅대한 예술성과 기량은 조각의 생명과 감정을 불어넣어 예술의 자율성을 부여했습니다. 특히 천팔백칠십오 년의 이탈리아 여행은 로댕의 그 후 예술 전개에 커다란 영향을 끼쳤습니다. 천팔백칠십팔 년 파리에 돌아와 벨기에 체제 중 제작한 청동시대를 출품하였으며 이것은 그 작품이 지닌 사실적 박진감으로 인하여 살아있는 모델에서 직접 석고형을 뜬 것이 아니냐는 근거 없는 비난을 받으며 세간의 주목을 끌었습니다. 청동시대는 로댕 예술의 출발점이며 그의 사실적 표현의 완성이라고 할 수 있는 걸작이었습니다. 모네는 인상파 양식의 창시자 중 한 사람으로 그의 작품 인상, 일출에서 인상주의라는 말이 생겨났습니다. 빛은 곧 색채라는 인상주의 원칙을 끝까지 고수했으며 연작을 통해 동일한 사물이 빛에 따라 어떻게 변하는지 탐색했습니다. 말년의 수련 연작은 자연에 대한 우주적인 시선을 보여준 후 위대한 걸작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